요즘 들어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까 뭐 하려고 했더라? 그 사람 이름이 뭐였지? 기억력이 부쩍 떨어지는 것 같아서 불안하신 분들, 혹시 몇 년 전 대상포진으로 고생하셨던 분들, 그때 그 통증 정말 다시는 겪고 싶지 않아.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 놀라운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대상포진 백신을 맞으면 치매 위험이 줄어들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대상포진 예방이 백신의 가장 중요한 목적입니다. 하지만 치매 위험 감소는 추가로 얻을 수 있는 이점이죠. 오늘 이 영상에서는 세 가지 핵심 내용을 다룹니다. 첫째, 어떤 연구 근거들이 있는지. 둘째, 누가 어떤 백신을 맞아야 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시는 지역에서 무료 또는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그 방법을 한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정보 하나만 알아도 수십만 원을 아낄 수 있으니 끝까지 꼭 시청해 주세요. 자, 그럼 먼저 가장 궁금하실 내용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대상포진 백신이 정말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러 대규모 연구에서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연구는 영국 웨일스에서 진행된 자연실험입니다. 이 연구는 네이처 자매지에 발표될 만큼 신뢰도가 높습니다. 웨일스 지역에서는 특정 시점부터 대상포진 백신 접종을 무료로 시작했습니다. 연구진은 백신을 맞은 그룹과 맞지 않은 그룹을 7년간 추적했습니다. 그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백신을 맞은 그룹에서 치매 진단율이 약 20% 낮았던 겁니다. 물론 이건 관찰 연구이기 때문에 인과관계를 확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연구 설계가 견고해서 학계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연구는 미국과 옥스퍼드 대학의 데이터입니다. 특히 싱그릭스라는 재조합 백신을 맞은 사람들에게서 치매 위험 감소 효과가 더 명확하게 관찰됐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여성에게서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럼 왜 대상포진 백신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까요? 그 전에 먼저 대상포진이 얼마나 위험한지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대상포진을 단순한 피부 질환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대상포진은 어릴 때 걸렸던 수두 바이러스가 원인입니다. 수두가 나은 후에도 바이러스는 몸속 신경절에 숨어 있습니다. 평생 잠복해 있다가 면역력이 떨어지는 순간 다시 활성화되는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스트레스를 받을수록, 만성질환이 있을수록 대상포진 발생 위험은 급격하게 높아집니다. 50대의 약 10%, 60대의 약 20%, 70대 이상은 30% 이상이 평생 한 번 이상 대상포진을 경험합니다. 증상은 정말 심각합니다. 처음에는 몸 한쪽 부위에 찌르는 듯한 통증이 시작됩니다. 그 다음 피부에 물집이 띠 모양으로 생깁니다. 칼로 베는 것 같다. 불에 타는 것 같다. 전기에 감전된 것 같다. 대상포진 환자들이 공통적으로 표현하는 통증입니다. 밤에 잠을 못 잘 정도로 극심한 고통을 겪습니다. 더 큰 문제는 후유증입니다. 대상포진 후 신경통이라고 해서 물집이 나은 후에도 몇 달 심지어 몇 년 동안 통증이 계속됩니다. 특히 60세 이상에서 이 후유증이 흔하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대상포진이 생긴 위치에 따라 더 심각한 합병증이 생깁니다. 눈 주변에 생기면 시력 손상이나 실명까지, 귀 주변에 생기면 청력 손상이나 안면마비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뇌수막염이나 뇌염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죠? 대상포진은 절대 가볍게 봐선 안 되는 질환입니다. 그럼 이 대상포진이 치매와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All. It's very common among highly
전문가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신경을 공격하면서 염증을 일으킵니다. 이 염증이 신경을 따라 뇌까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핵심입니다. 만성 염증은 치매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의 뇌를 보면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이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연구에서 이 단백질이 쌓이는 과정에 만성 염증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만성 염증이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뇌의 노폐물 제거 시스템을 방해합니다. 결국 치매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만성 염증을 줄이는 것이 치매 예방의 핵심입니다. 대상포진 백신이 바이러스 활성화를 막아주면 신경염증도 예방되고 결과적으로 뇌의 만성염증도 줄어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백신이 치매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가설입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 만성 염증을 줄이는 방법은 백신뿐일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내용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항염증 식단입니다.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23회, 베리류, 특히 블루베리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녹황색 채소, 브로콜리, 시금치, 이런 것들을 매일 챙겨 드세요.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가공육, 튀김, 과자, 설탕이 많은 음식들, 이런 음식들은 염증을 오히려 증가시킵니다. 두 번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일주일에 최소 150분 중강도 유산소 운동을 하세요. 빨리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운동이 좋습니다. 근력 운동도 일주일에 2회 꼭 포함하세요. 운동은 염증 수치를 낮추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세 번째, 충분한 수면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염증 수치가 급격히 올라갑니다. 하루 78시간 질 좋은 수면을 취하세요. 잠들기 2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침실을 어둡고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네 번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염증의 주범입니다. 명상, 요가, 심호흡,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으세요. 하루 10분이라도 마음을 비우는 시간을 가지세요. 다섯 번째, 금연과 절주입니다. 담배는 강력한 염증 유발 물질입니다. 술도 과하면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금연은 필수고 음주는 하루 한 잔 이하로 제한하세요. 여섯 번째, 적정 체중 유지입니다. 복부 비만은 만성 염증의 온상입니다. 내장 지방에서 염증 물질이 계속 분비되기 때문입니다. 체질량 지수 23 이하, 허리둘레 남성 90cm, 여성 85cm 이하. 이것을 목표로 하세요. 일곱 번째, 구강 건강관리입니다. 의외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잇몸 염증이 만성화되면 전신 염증으로 이어집니다. 하루 3번 칫솔질, 하루 1번 치실 사용, 6개월마다 치과 정기검진 꼭 받으세요. 이 7가지만 실천해도 만성 염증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상포진 백신까지 더하면 치매 예방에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국내 언론에서도 이 연구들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헬스조선을 비롯한 여러 매체가 대규모 자료를 근거로 관심을 집중시켰죠. 하지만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연구는 인과관계를 확정한 게 아닙니다. 대상포진 백신을 맞으면 100% 치매를 예방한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는 겁니다. 대상포진 예방이 가장 중요한 목적이고 치매 위험 감소는 관찰된 추가 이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50세 이상이라면 대상포진 예방만으로도 백신을 맞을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여기서 잠깐 더 중요한 내용이 남았습니다. 그럼 우리나라에서는 누가 어떤 백신을 맞아야 할까요? 이 부분을 모르면 백신을 맞아도 소용없습니다. 계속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실전입니다. 우리나라 질병관리청 기준으로 누가 대상포진 백신을 맞아야 할까요? 먼저 재조합 백신인 싱그릭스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싱그릭스는 50세 이상 모든 성인에게 권장됩니다. 특히 면역력이 저하된 경우라면 18세 이상부터도 접종 가능합니다. 면역력 저하라는 건 암 치료를 받고 있거나 장기 이식을 받았거나 면역 억제제를 복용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싱그릭스는 총 2회 접종입니다. 첫 번째 접종 후 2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두 번째 접종을 받으시면 됩니다. 예방 효과는 90% 이상으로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효과가 최소 10년 이상 지속됩니다. 다음은 약독화 생백신인 조스타박스입니다. 이것도 50세 이상 성인에게 권장되는 백신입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실제로 싱그릭스를 더 많이 접종합니다. 조스타박스는 1회 접종으로 끝나지만 예방 효과가 싱그릭스보다는 낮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효과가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 예전에 대상포진에 걸렸어도 백신을 맞아야 하나요? 네, 맞습니다. 대상포진에 한번 걸렸다고 해서 다시 안 걸리는 게 아닙니다. 재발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백신 접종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그럼 접종하면 안 되는 경우는 언제일까요? 급성 발열이 있을 때, 중증 알레르기 병력이 있을 때, 이런 경우에는 의료진과 반드시 상담하세요. 임신 중이거나 임신 계획이 있다면 접종을 미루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싱그릭스는 주사 부위 통증, 근육통, 피로감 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보통 23일 이내에 사라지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여기까지 백신 종류와 대상을 정리했습니다. 그런데 가장 현실적인 문제가 남았습니다. 바로 비용입니다. 싱그릭스 2회 접종 비용이 병원마다 다르지만 보통 30만원에서 40만원입니다. 부담스러운 금액이죠. 그런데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정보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는 지역에 따라 무료로 또는 최대 18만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모르면 수십만 원을 날리는 겁니다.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파트, 지역별 지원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이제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대상포진 백신, 지역별 지원 정보입니다. 먼저 알아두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대상포진 백신은 국가 필수 예방접종이 아닙니다. 무슨 뜻이냐면 국가가 전 국민에게 무료로 제공하는 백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대신 각 지방자치단체가 자체 예산으로 선택적으로 지원합니다. 그래서 사는 지역에 따라 지원 여부와 금액이 천차만별입니다. 실제 사례를 보시면 충격적입니다. 충남 서산시는 최대 18만 5천 원까지 지원합니다. 전북 임실군은 18만 원을 지원하고요. 서울 송파구는 16만 800원을 지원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지역은 아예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같은 세금을 내는데 사는 곳에 따라 혜택이 다른 겁니다. 그럼 내가 사는 지역에서 지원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 꼭 메모하세요. 첫 번째 방법, 거주지 보건소 홈페이지를 확인하세요. 포털에서 내 지역명 보건소를 검색합니다. 보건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공지사항이나 예방접종 메뉴를 찾으세요. 대상포진 예방접종 지원 같은 제목의 공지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두 번째 방법, 보건소에 직접 전화하는 겁니다. 보건소 대표 번호로 전화해서 이렇게 물어보세요. 대상포진 예방접종 지원 사업 하고 있나요? 지원 대상 연령과 소득 기준이 어떻게 되나요? 자녀 예산이 있나요? 이 세 가지만 물어보시면 됩니다. 특히 자녀 예산을 꼭 확인하세요. 연초에 예산이 배정되지만 먼저 신청한 사람이 다 가져가면 나중에는 지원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 지정 의료기관을 확인하세요. 지원을 받으려면 보건소가 지정한 의료기관에서 접종해야 합니다. 아무 병원에서나 맞고 나중에 환급받는 게 아닙니다. 보건소에서 지정 의료기관 목록을 받으시고 그 중에서 집 가까운 곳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준비물도 중요합니다. 대부분 주민등록증이나 신분증이 필요하고 지역에 따라서는 건강보험증, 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 이런 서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접종 전에 보건소에 필요한 서류를 미리 확인하세요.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지원 사업은 보통 1년 단위로 운영됩니다. 올해 지원했던 지역이 내년에도 지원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반대로 올해 지원 안 했던 지역이 내년에 새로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초 1월이나 2월쯤에 거주지 보건소 공지를 확인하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럼 지원을 못 받는 지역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쉽지만 본인 부담으로 접종해야 합니다. 병원마다 가격이 다르니 몇 군데 전화해서 비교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보통 내과, 가정의학과, 이비인후과에서 접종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전액 본인 부담이라는 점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 대상포진 백신은 50세가 넘으면 누구나 맞아야 합니다. 치매 예방 효과를 떠나서 대상포진 자체가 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입니다. 칼로 찌르는 듯한 통증, 잠도 못 잘 정도, 대상포진을 겪은 분들이 공통된 표현입니다. 후유증으로 남는 신경통은 더 괴롭습니다. 예방할 수 있는데 예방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자, 이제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긴 내용을 어떻게 실천에 옮길지 단계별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대상포진 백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대상포진 백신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대상포진 예방입니다. 치매 위험 감소는 여러 관찰 연구에서 나타난 보너스 같은 추가 이점입니다. 둘째, 50세 이상이라면 싱그릭스 접종을 권장합니다.
총 2회 접종이고 2개월에서 6개월 간격으로 맞습니다. 셋째, 지역별로 지원 여부가 다르니 반드시 보건소에 확인하세요. 지원받으면 최대 18만원 이상 아낄 수 있습니다. 이제 실천 단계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당장 해야 할 4가지 체크리스트를 드립니다. 첫 번째, 나의 나이를 확인하세요. 만 50세 이상인가요? 아니면 면역 저하 상태로 18세 이상인가요? 해당된다면 접종 대상입니다. 두 번째, 주치의와 상담하세요. 현재 복용 중인 약이 있거나 만성질환이 있다면 백신 접종 전에 주치의와 꼭 상담하세요. 그리고 과거 예방접종 이력도 함께 확인하세요. 세 번째, 보건소에 전화하거나 홈페이지를 확인하세요. 지원 대상인지, 자녀 예산이 있는지, 지정 의료기관은 어디인지, 필요한 서류는 무엇인지 이 네 가지를 확인하세요. 네 번째, 접종 일정을 예약하세요. 싱그릭스는 2회 접종이니 첫 번째 맞을 때 바로 두 번째 일정도 함께 예약하시는 게 좋습니다. 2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맞으면 되니까 달력에 미리 표시해 두세요. 그리고 접종 후 23일은 팔이 아프거나 피곤할 수 있으니 중요한 일정이 없는 날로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영상의 전체 내용입니다. 이 정보 하나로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고 불필요한 비용도 절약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특히 50대 이상 부모님께 꼭 보여드리세요. 한 사람이라도 더 이 정보를 알고 대상포진과 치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면 그것만큼 의미 있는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건강 정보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이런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